안녕하세요. 최은정 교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상함수의 조금 더 그 디테일한 기능과 함께 어, 이것과 연관되는 개념 중에 하나인 추상 클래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가상함수를 가진 기본 클래스라는 걸 한번 배워볼 거고요. 가상함수의 overriding과 그 다음에 이것을 어, 저희가 추상 클래스로 만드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상함수를 가진 기본 클래스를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저희가 앞선 예제에서 계속 나왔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서클과 rectangle, 그 다음에 라인이라는 것 자체를 shape라는 기본 클래스의 파생 클래스로 묶을 경우 shape은 뭐 굳이 할 일이 없고 어떤 골격이나 틀만 지정하면 된다고 그랬죠. 그래서 이 도형의 개념이 갖는 그런 어떤 추상적인 의미를 이제 복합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로 어, 어떤 shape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shape의 필수적인 그 멤버 함수인 draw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제 정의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shape을 생성하고, 네, 그 다음에 삭제하고 소멸시키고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추가하고 그 다음에 다음 거를 넣는 형태죠. 근데 실질적으로 이 안에 대한 구현은 네, 어디 가서 한다고요? 네, 이 밑에서 거의 다 할 거라는 거예요. 어떤 거를? 이 virtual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 밑에서 할 거고요. 대신에 이제 이 public에 있는 함수들은 네, 이 멤버 함수로서 지금 가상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구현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전체적인 파일의 구조를 보면 shape h에 어, shape 클래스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고 shape 점 씨피피에 필요한 요 멤버 함수에 대한 정의가 이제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shape으로부터 파생되는 서클과 rectangle 그리고 라인 클래스는 네, 각각의 어, 모태에 해당하는 이 draw라는 함수를 overriding 하게 되어 있겠죠. 그래서 이 overriding 개념을 적용을 하면 적절하게 원을 그리고 rectangle을 그리고 라인을 그리는 게 가능해집니다. 그리고 shape의 경우는 어때요? 이걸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면서 어, 생성하고 소멸하고 그 다음에 또 그리고 추가하고 그 다음 걸 가리키는 그런 일들을 구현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이 shape은 상속을 위해서 존재하는 마치 기본 클래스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shape의 객체를 생성할 목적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파생되는 애들을 어, 컨트롤하기 위한 그런 거, 그 다음에 이제 파생되는 클래스에서 네, 그리기 위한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결국은 그 가상함수에 대한 overriding 기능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서클에 들어오는 서클을 그리고 rectangle에 들어오는 rectangle을 그리고 라인에 들어오는 라인을 그리게 해준다라는 거예요. 어, 더불어서 파생 클래스에서 당연히 이 draw 함수에 대한 재정의를 해야 되겠죠. 그렇게 되면 어, 정상적으로 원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.
자, 실제 소스 코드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면 메인에서 shape이라는 걸 생성을 했어요. 네, shape은 말 그대로 어, 도형을 생성하기 위한 게 아니라 파생 클래스를 관리하기 위한 일종의 개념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여기에 포인터 변수를 하나 선언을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생성을 하는 겁니다. 뭘 생성해요? 네, 이 파생 클래스에 해당하는 서클을 한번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포인터를 적절하게 매칭을 시킨 다음에 네, 어, 이 last point에다가 last point에다가 이 start point를 연결을 하고 나서 계속 하나씩 추가적으로 생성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p last에다가 add라는 멤버 함수를 이용해서 rectangle을 또 생성하고 그 다음에 어, 서클을 생성하고 라인을 생성하고 rectangle을 생성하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어, 쭉 그림을 그려주고 이제 어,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그려진 그림을 삭제하기 위해서 null point를 이용을 해서 모든 걸 어, 삭제를 하고 종료를 하게 됩니다. 자, 실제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면 맨 처음에 서클을 매칭을 했기 때문에 서클이 생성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rectangle을 그렸기 때문에 rectangle, 그 다음에 서클, 라인, rectangle 이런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. 이걸 이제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, 포인터를 두 개 선언했죠? p start랑 p last, 그 다음에 처음에 객체를 가리키는 p point를 선언을 했는데 맨 처음에 p start에 서클이라는 객체를 먼저 생성을 해주고 p last를 매칭을 한 다음에 last 값에다 어떻게 했어요? 계속 add를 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rectangle, 서클, 라인, rectangle 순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자, 결국은 뭐예요? 이제 이 shape이라는 클래스가 전체적인 개념을 다 관리를 하면서 그 안에 세부적인 디테일한 것들은 파생 클래스에서 이제 해결을 하는 거죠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하시게 되면 어, 내가 갖고 있는 머릿속에 있는 개념을 이제 구조화를 시켜서 객체로 만드실 거예요. 그러면 이 개념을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명시적으로 네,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예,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걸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기본 클래스의 포인터로 파생 클래스에 접근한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실제로는 이 shape이라는 게 어, 이 포인터에 의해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했고 그 안에 실제 사용하는 페인트라는 함수는 어때요? overriding에 의해서 이제 draw가 계속 호출된 형태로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. 이렇게 우리가 어, 씨 플러스 플러스로 프로그래밍을 구현을 하다 보면 의외로 그 가상함수나 가상 클래스를 많이 쓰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기본 클래스가 아예 가상함수밖에 일을 안 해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희가 앞에 보였던 shape 예제 같은 경우라면 이런 거를 예, 아예 기본 클래스가 가상함수인 경우를 예, 순수 가상함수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완전히 그 실제 구성하는 건 없고 그 코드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선언에 있는 것만 이제 멤버 함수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사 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아까 쉐입의 드로우를 간단하게 구현을 했지만 결국은 어, 파생 클래스에서 하기 때문에 모태 클래스, 기본 클래스에 있는 가상함수는 굳이 안에 구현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구현할 필요도 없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순수 가상함수라고 불러서요. 멤버 함수 원형에다가 이퀄을 선언해 줍니다. 그래서 이 쉐입에 있는 드로우가 결국은 overriding이 될 거다. 그러면 옆에다 이퀄을 선언을 해서 순수 가상함수로 하게 되면 얘는 구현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파생 클래스에서만 이제 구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렇게 되면 이 클래스는 또 어떤 클래스의 역할을 갖게 되냐? 바로 추상 클래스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이 추상이 뭐예요? Abstract, 추상화라고 보통 얘기하는 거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추상적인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존재하지는 않지만 내가 추상적으로 뭘 생각을 하니까 그거에 뒷받침돼서 뭔가 요소들이 이제 출력이 되는 거랑 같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순수 가상함수를 가진 클래스가 하나라도 있다. 그러면 얘를 추상 클래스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. 조금 이제 특별하게 관리를 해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제가 드로우라는 함수를 순수 가상함수로 선언을 하면 쉐입이라는 클래스는 추상 클래스예요. 예. 뭔가 개념적이고 좀 더 그런 총괄적인 일들을 한다라는 거죠. 자, 추상 클래스의 특징은 이제 있겠죠. 추상 클래스 특징은 뭐냐면 이제 솔직히 말해서 얘는 생성을 하더라도 일을 안 할 확률이 높아요. 파생 클래스가 주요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 이제 클래스가 아니 온전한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객체 생성은 안 된다라는 거, 이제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뭐 쉐입에 쉐입을 선언하거나 쉐입에 포인터 변수를 하거나 하게 되면 이제 오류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포인터는 선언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포인터는 왜 가능할까요? 네. 그 이유는 어차피 얘는 그 파생 클래스의 어떤 걔를 계속 지, 지칭을 하면서 일을 할 게 맞기 때문에 포인터로 선언은 가능하다라는 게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. 그러면 이런 추상 클래스는 왜 쓰냐? 왜 쓰냐? 이거는 말 그대로 instance를 생성할 목적은 아닌 거예요. 뭐냐면 파생 클래스를 위해서 사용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기본적인 목적이 상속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결국은 최종적인 목표는 파생 클래스에서 어떤 실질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그런 레이아웃을 그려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추상 클래스 안에서 이제 추상 클래스로 동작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우리가 프로그래밍이 조금 더 사람이 생각하는 거에 더 가까워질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실제 구현된 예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쉐입이라는 클래스가 예, 순수 가상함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추상 클래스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쉐입으로부터 파생된 서클이라는 클래스, 예, 이 안에 이제 들어가지는 거죠. 자, 보시면은 그 추상 클래스는 이제 만약에 이렇게 구현이 됐다 그러면 얘가 이제 추상 클래스죠. 그럼 얘 자손도 뭐가 돼요? 얘도 이제 추상 클래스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구현을 하실 때는 오른쪽처럼 하셔야 돼요. 이러면 아무것도 생성해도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. 오른쪽에 보시면 동일하게 되어 있지만 이 밑에 반드시 추상화된 함수를 어떻게 해야 돼요? 네, overloading을 overriding을 시키셔야 됩니다. Overriding을. 그래서 이 안에 실질적으로 구현을 하게 되면 얘는 추상 클래스이지만, 네, shape은 추상 클래스이지만 shape을 생성하는 서클을 overriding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추상 클래스가 아닌 거예요. 네, 그래서 shape 클래스는 생성할 수 없지만 서클 클래스는 생성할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아, 우리가 이제 이 기존의 소스를 추상 클래스로 한번 바꾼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앞에 예제, 앞에 원래 예제가 요 예제였죠. 네, 요거를 생략을 해주고요. 어, virtual 키워드 옆에 equal 영을 이제 붙여서 완전 순수 가상함수로 해주고요. 어차피 이 함수를 쓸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나서 상속을 받을 때 어때요? 여기에 실제 구현을 overriding을 해주게 되면 제대로 된 소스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예제 구 다시 육이 나오는데요. 이 예제 구 다시 육은 어, calculator라는 거를 상속받아서 good calculator라는 예제를, 아, good calculator라는 클래스를 구현한 예제인데요. 뭐냐면 기본적으로 네, calculator라는 거는 덧셈, 뺄셈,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하는 거네요. 네, 그래서 그걸 구하는 함수들이 있는데 이게 뭐 타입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우리가 뭐 overloading처럼 여러 개의 문자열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고려했으면 어, 모태 클래스에서는 그냥 기본 클래스에서는 이렇게 그 순수 가상 함수 추상 클래스로 이제 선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good calculator에서는 이제 상속을 다 이렇게 받는 거예요. 받을 때 얘는 이제 어, 정수를 하네요. 그래서 그 add 같은 경우는 integer, 예, subtract도 integer로 하고 그 다음에 average는 array에 있는 값을 평균으로 받는 걸로 예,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거는 뭐 간단하죠? 기본 추상 클래스의 상속을 받아서 overriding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소스까지 예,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잠깐 강의를 쉬시고 어, 예제 구 다시 육을 한번 간단하게 작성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 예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제 구 다시 칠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, 추상 클래스를 상속받는 차, 그, 파생 클래스를 한번 구현을 해보는 건데요. 지금 앞에 전체적인 골격은 나와 있고요. 실제 안에 구현은 어떻게 될까요? 네. calculator 안에다가 정수 두 개를 입력을 받으셔야 되겠죠. 네, 받고 나서 그 다음에 virtual 함수의 calculator는 네, 밑에서 어, 구현을 요 다음 장에 보시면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. 덧셈으로 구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빼는 거는 이제 뺄셈으로 구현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값을 리턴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실제 메인 함수에서는 add 한번 돌려보고 subtract 한번 돌려보시고 그 다음에 각각을 이제 실행해 보시는 예제까지 나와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우선 add와 subtract까지만 구현하는 거에 대한 거 한번 값을 확인해 보시고요. 제대로 하셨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그 사백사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체크 타임이 나와 있는데요. 네, 요 체크 타임을 한번 해보시고, 네, 저희가 또 수업 시간에 계속 이어서 다양한 예제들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